이야, 기가 막히네.
안녕하세요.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동료들과 아침 간단한 산행을 하러 여기 왔습니다.
그것도 뛰어야 돼.
여기는 집에서 가까운 곳인데 처음부터 엄청 가파른 산을 올라가야 됩니다. 산행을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산 중턱에서 바라본 우리가 올라갈 산입니다. 너무 힘든 여정입니다. 오, 멋있지요? 첫 관문 깔딱산에 왔습니다. 깔딱고개에 올라가야 되는데 굉장히 험난한 여정입니다. 여기는 편백이 입구에 있어서 힐링이 되는 산행입니다. 우리 동료들은 저기에 퍼져서 못 따라오고 있습니다. 저질 체력입니다. 와, 여기를 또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는 뭐 능이가 그렇게 많이 나오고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운동 삼아 와볼 만합니다. 가까운 데라. 예. 멋있죠? 편백나무 완전 힐링 산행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높은 지역으로 올라오니까 안개가 자욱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가득 찼는데 약간 빗방울도 떨어지고 그렇지만 중간쯤부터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몇 년 만에 오는 곳입니다. 한번 맘먹고 왔는데 활짝 길도 나 있고 하지만 또 왔다 갔다고 해서 능이가 있는데 다 따가지는 못합니다. 근데 지금 보이진 않는데 안개가 너무 심해서 잘 보이진 않습니다. 차근차근 안전에 유의하면서 산행을 하겠습니다. 동료들은 저 하단부에서 못 따라오고 있습니다. 동료들에게는 하단부 중상단부를 좀 보라고 하고 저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높은 산지라 비가 내리네요. 비가 지금 소나기가 내리는데 그래도 이미 왔으니 포인트는 확인을 하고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많지 않은 산지에 이렇게 선임자들의 발자국을 보고 올라가노라면 맥이 빠집니다. 포인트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자, 1차 포인트는 동료들한테 보라고 알려주고 저는 지금 산 정상 부근 메인 포인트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발자국들이 너무 많아 맥이 많이 빠집니다. 과연 얼굴을 하나라도 볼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여기가 메인 포인트인데 여기에서도 나오고 이쪽 밑에 산죽밭에서 나오고 그러는데, 부엽이 너무 많이 쌓이고 또 물론 왔다 가신 분들이 많고 찾아와 보기는 하겠습니다. 그러지만 그렇게 기대가 안 되네요. 부엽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과거 얘기지만 거의 한 3자루 정도 포대로 따간 기억이 있는데 그 뒤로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더군요. 보이질 않네요. 찾아보겠습니다. 과거에 비해 산죽밭도 넓어졌고 산죽도 많이 컸습니다. 이 속에서 나왔는데 보이질 않네요. 굉장히 저는 한 4, 5년 만에 온 것 같습니다. 이래, 다른 분들은 계속 다니셨나 봅니다. 이렇게 오늘 드디어 꽝을 칠 것 같습니다. 더 찾아보겠습니다. 능이는 못 보더라도 이렇게 환상적인 경치를 볼 수 있습니다. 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운무가 밀려오는 산 정상. 시원합니다. 이 산죽밭에서 많이 나오는데 전혀 없습니다. 선임자가 다 채취해 갔을 수도 있고, 때가 늦었을 수도 있고 안 나왔을 수도 있고 여러가지 경우의 수가 있지만, 저는 오늘 한 2시간에 걸친 짧은 힘든 산행을 마치고 하산을 하겠습니다. 이 산이 이렇게 잘못 내려가면 급경사입니다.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진짜 미끄러우니 조심해서 저쪽 등산로로 찾아 내려가야 됩니다. 산행 중 동료가 발견한 노루궁둥이 버섯입니다. 대박입니다. 완전 곰 발바닥만한 그렇게 엄청 큰 크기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능이도 못 따고 노루궁둥이 버섯만 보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와, 동료가 와, 노루궁둥이 버섯을 그냥 대박을 쳤습니다.
대박, 대박.
야, 또 어디 있어요?
여기 뽕나무.
와, 여기도 있고. 와,
산이 높긴 높네. 기가 막히다.
와, 그 나무에서, 야, 죽은 나무에서 다 나는구나, 이가.
우와.
우와, 우와, 대박입니다, 대박. 이야.
저기 봐봐, 저기 하얀 거, 저 뭐, 있겠어.
어디?
저기, 저기, 밑으로 서 밑자락.
와, 그쪽 있다 보고.
응. 몇 개 있네, 밑자락.
와. 와, 축하드립니다. 따라오던 동료가 노루궁둥이 버섯을 엄청 그냥, 와, 곰 발바닥만한 걸 <laughs> 채취했습니다. 오늘 이게 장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능이는 못 봤는데 동료들이랑 쌀이버섯, 노루궁둥이버섯 대박 났습니다. 쌀이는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노루궁둥이 버섯을 굉장히 나무가 쓰러져 있는데 거기에 그냥 주렁주렁주렁 대박이 났습니다. 아, 오늘 너무 좋습니다. 이 하산길에 이렇게 또 좌우를 살펴가면서 내려가니 참 좋은 일도 있네요. 아무튼 좋은 일요일입니다. 즐거운 하루 산행으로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